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텃밭에서 가꾸는 그런 애호박 겨순 제거와 잘 가꾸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애호박은 도시농부들이 주말 농장에서 많이 가꾸는 작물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좋은 애호박을 작은 공간에서 잘 가꾸고 많이 수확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애호박을 가꿔 보셨습니까? 그렇다면 얼마나 수확을 해 보셨습니까? 넝쿨만 무성하게 키우고 열매는 별로 수확하지 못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대부분 경험이 없는 초보 농부들은 넝쿨만 무성하게 키우고 열매는 별로 수확을 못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대부분 수분을 못해서 어, 애호박이 결실을 거두지 못하는 것입니다. 애호박은 오이와 달리 단성화 식물로서 수분이 돼야 결실을 합니다. 단성화 식물이란 암꽃과 수꽃이 각각 따로 있어 수분을 해야만 결실하는 작물입니다. 반면 양성화 식물은 한 꽃 속에 암꽃과 수꽃이 함께 있어 수분 없이도 결실하는 작물입니다. 애호박은 단성화 식물로서 수분이 돼야 결실하는데 수분이 되지 않으면 결실을 못하는 것입니다. 수분은 자연 수분과 인공 수분이 있습니다. 자연 수분은 벌이나 나비가 하는 것이고 인공 수분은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아, 벌이 들어가서 암꽃 속에 들어갔다 나와도 수분이 안 될 때가 많기 때문에 확실하게 하려면 인공 수분을 해야 합니다. 사람이 수분만 잘 해주면 아, 애호박은 맺히는 대로 결실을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순지르기를 제대로 해주지 않아서 결실을 많이 못하는 것입니다. 겨순 제거를 하지 않으면 영양생장만으로 넝쿨만 키우는 결과가 됩니다. 애호박은 뿌리 활착과 더불어 겨순과 잎 등이 아주 무성하게 많이 나오는 작물입니다. 이것을 필요한 부분만 남기고 제거를 해줘야만이 통풍도 잘 되고 영양 손실도 적어서 열매가 잘 맺힙니다.
음. 음.
애호박은 그냥 두면 아, 호박처럼 땅에서 뻗어가면서 곁가지를 많이 키웁니다. 그래서 오이처럼 지주대나 줄로 매달아 위로 뻗어 올라가게끔 하면 잘 자라고 열매도 많이 맺습니다. 이렇게 하면 작은 공간에서도 애호박을 많이 딸 수가 있습니다. 순 키우는 방법으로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미순만 키우는 방법입니다. 순지르기를 하는 분 중에는 대부분 이 방법을 많이 택합니다.
두 번째는 어미순과 아들순 두 개를 키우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미순에서 먼저 맺히는 호박을 수확하고 아들순이 뒤따라 크면서 맺히는 호박을 순차적으로 어, 딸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미순을 자르고 아들순 두 개를 키우는 방법입니다. 장점은 호박처럼 품질 좋은 호박을 많이 딸 수 있으나 반면에 수확 시기가 늦어집니다. 아들순을 택할 때 몇 번째 순으로 하는 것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아, 여섯 마디 아래 나오는 모든 곁순 중에서 가장 튼실한 것을 택하면 됩니다. 이렇게 두 줄기 키우는 방법은 더 많은 수확을 위해서 전문으로 농사 짓는 분들이 많이 택하는 방법입니다. 첫 마디 그 곁순이었고요. 이것이 두 번째 곁순이었는데 제거를 했습니다. 아, 처음에 난 그 여기 아래쪽에 난 어, 곁순들도 일단 제거를 했습니다. 어, 이걸 제거를 해줘야만이 어, 통풍도 잘 되고 또 필요 없는 영양분을 빼앗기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빨리 어, 제거를 해줄수록 좋습니다. 저는 세 번째 아들순이고요. 그리고 어, 이것이 에, 네 번째 아들순, 그리고 이것이 지금 다섯 번째 아들순입니다. 다섯 번째 아들순이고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에, 지금 이 어, 애호박에서 아들순을 만약에 키운다 그러면은 이것은 몇 번째 어떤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아들순 중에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봐서 가장 튼튼하고 가장 어, 이렇게 왕성하게 자라는 것을 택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세 번째라고 그랬죠? 이게 지금 네 번째고 이게 다섯 번째입니다. 어, 이런데 이 셋 중에 지금 하나를 어, 만약에 이 두 개, 음, 아들순 하나를 키운다 그러면은 지금 이분 네 번째 이것이 지금 가장 튼튼할 것 같아요. 이것을 같이 키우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아들순 제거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런 수꽃들은 남겨두고요. 그리고 이것 지금, 어, 넝쿨손, 넝쿨손 이거 제거합니다. 넝쿨손 이런 것들도 필요 없이 다른 데다 작물을, 음, 감기도 하고 그리고 영양분도 뺏기기도 합니다. 이게 지금 곁순이고 곁순입니다. 이것도 곁순을 제거하고 여기도 지금 곁순이 나죠. 예, 이렇게, 어, 이렇게 지금 곁순을 해주니까 훨씬 더, 어, 간단.
잘라 보겠습니다. 넝쿨손 자르고요. 애호박은 천근성 식물입니다. 천근성 식물이란 뿌리가 땅속 깊이 수직으로 뻗지 않고 이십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서 옆으로 뻗어가는 작물입니다. 넝쿨 식물 대부분은 천근성 식물입니다. 이런 천근성 식물은 가뭄을 많이 타는 편입니다. 비가 자주, 자주 오지 않으면 물을 자주 주어야 합니다. 애호박은 단성화 식물로서 수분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한 나무에서 암꽃과 수꽃이 피는 것을 자웅동주라고 하고, 또 암꽃과 수꽃이 각각 다른 개체에서 피는 것을 자웅이주라고 합니다. 애호박은 자웅동주로서 암꽃과 수꽃이 한 나무에서 핍니다. 이런 자웅동주도 보통 다른 식물은 수꽃이 먼저 핍니다. 그래서 암꽃이 피면은 이렇게 수분이 가능한데 애호박은 암꽃이 먼저 핍니다. 암꽃이 피었을 때 수분할 암꽃이 없어 결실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겨순 제거할 때 필요 없는 겨순과 넝쿨손, 잎 등은 제거를 하지만 수꽃은 제거하지 않습니다. 수꽃이 없는 상태에서 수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다른 밭에 먼저 심어서 핀 꽃이 있다면 그것을 가져와서 수분을 해주는 것입니다. 만약 아, 애호박 꽃이 없다면 다른 호박, 즉 맷돌 호박이나 단호박 수꽃과 수분을 해도 애호박이 맺힙니다. 수분 방법은 지난번 맷돌 호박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수꽃을 하나 따서 꽃잎은 떼어버리고 어, 수술을 암꽃 속에 있는 암수술에 톡톡 털면서 문질러주면 수분이 됩니다. 그런데 애호박도 꽃이 피어있는 시간이 길지가 않습니다. 맷돌 호박처럼 아침에 피었다가 오후가 되면 오므라들기 때문에 수분 시기도 타이밍을 잘 맞춰서 해야 합니다. 호박을 따는 것도 적기에 따야 합니다. 적기라 하면 마트에 나와 있는 애호박 여러분 보셨을 것입니다. 그 크기가 가장 적기입니다. 맷돌 호박은 조금 커도 먹을 수 있지만 애호박은 크면 맛이 없어 먹지를 못합니다. 아, 오늘은 애호박 잘 가꾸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올해 맛있는 애호박 잘 가꾸셔서 많은 수확 거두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